안녕하세요. 올댓퍼커션 채널의 손준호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신발 이제 100km 이상 신어보고 하는 심층 리뷰 시간이고요. 오늘 다룰 신발은 앞으로 제가 트레일 러닝화를 진짜 많이 다루게 될 것 같아요. 트레일 러닝화 전문 뭐 그런 채널은 아니지만 트레일 러닝화를 제가 많이 신기 때문에 리뷰를 하게 될 것 같고요. 오늘 다룰 신발은 아식스사의 트라부코 맥스라는 신발입니다. 아식스는 진짜 러닝화의 거의 뭐 이제 약간 좀 대부격 같은 브랜드잖아요. 이제 약간 좀 반일 정서가 있어가지고 뭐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뭐 그런 어떤 그런 정치적인 거나 정서적인 거를 좀 배제를 한다면 아식스 신발들이 다들 잘 만들고 뭔가 좀 매무새들이 좋아서 저는 아식스 신발을 좋아합니다. 뭐 일본이라는 나라를 엄청 좋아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아식스가 신발 잘 만드니까 아식스 신발들을 그냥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최근에 사실 그 로드러닝화는 나이키에 많이 밀렸고, 뭐 그 우리나라의 중장년층들이 주로 아식스 브랜드를 많이 신었는데 그분들조차 나이키나 뭐 다른 호카 오네오네 같은 다른 브랜드도 많이 넘어가셨어요. 그래서 아쉽스라는 아주 약간 좀 안타까운 별명도 생기긴 했었는데, 최근에 메타 스피드 스카이 또 이런 이제 레이싱화, 카본 레이싱화들 많이 만들면서 또 새로운 브랜드 노바블라스트라는 또 신발도 만들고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좀 브랜드 자체가 조금 안 좋게 얘기하면 노땅 브랜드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좀 최근에는 이제 젊어지고 좀 혁신이 있고 뭐 많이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트레일 러닝화도 아식스에서 되게 많이 만들었었어요. 근데 조금 고전을 면치 못하다가 최근에 이제 요 모델이 인기를 끌면서 다시 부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산을 뛰고 보통 이제 제가 물 세탁은 잘 하지 않고 이제 물티슈 같은 걸로 닦아내고 건조하고 하거든요. 땀을 많이 흘리니까 뭐 이제 인솔 같은 거 내가서 건조하고 하는데, 지금 이거는 좀 흙들이 좀 많이 묻어 있는 상황이에요. 보시면 트라부코맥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예쁘고요. 아식스 디자인들은 어떤 신발들은 좀 야, 이게 좀 별로다, 진짜 진짜 별로다 하는 디자인들도 갖고 간혹 나오는데 제 기준으로. 근데 이 트라부코 맥스의 디자인은 제 기준으로는 굉장히 예쁘고 잘 나왔어요. 예쁘고 사는데 아주 그냥 좋았죠. 어퍼를 볼게요. 어퍼는 engineered mesh upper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도톰해요. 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름에 제가 주로 신었으니까. 그렇지만 통기성이 나쁘진 않았어요. 이게 잘 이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통기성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설포는 이렇게 분리형이고요. 굉장히 도톰해요. 패딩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힐 컵도 굉장히 단단한 편이고 잘 안 움직여지죠. 그리고 힐 컵도 꽤 단단하게, 힐 컵에 있는 패딩들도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신발이 재밌는 게 뭐냐면 아식스 신발들은 보통 다 볼이 넓게 나오는 편이거든요. 나이키사 같은 데에 비해서. 하지만 이 신발은 제 생각에는 이게 너무 도톰하게 만들다 보니까 약간 좁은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정 사이즈보다는 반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는 보통 이제 4E 사이즈 같이 발 넓게 나오는 경우에는 50 사이즈를 신고, 그리고 D 사이즈, 일반적인 발볼 사이즈에서는 55를 신는데, 일반적인 발볼 사이즈에서 255를 신었는데, 그러면 보통 제가 넉넉하거든요. 근데 얘는 조금 꽉 끼는 느낌을 받아요. 60을 신어도 되겠다, 60을 신으면 앞코가 좀 낫겠다 하는 그런 느낌 정도가 들 정도로 55가 타이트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업을, 특히 발볼 있으신 분들은 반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렇게 생긴 거 이제 우리가 보통 끈이 아니고 이건 이제 이거 shoelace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고정하는 건데, 이런 방식을 제가 거의 처음 신어봤어요. 이런 방식은 보통 살로몬사에서 이런 shoelace 방식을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아는데, 제가 살로몬 신발들은 몇 번 신어봤는데, 착화를 해봤는데 너무 발볼이 좁게 나오고 좀 긴 느낌이어가지고 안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뭐 신어보진 않았어요. 근데 언젠가는 트레일 러닝화의 근본이라고 하는 살로몬들도 신어봐야겠죠. 근데 이 shoelace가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얘를 이제 100km 이상 달렸거든요. 120km 정도 달렸기 때문에 이제 조금 적응을 했는데, 처음에는 제 이제 발목이 꽉 잡아지는 게 좋아서 보통 이제 끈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은 좀 제가 타이트하게 정석적인 그 끈 매듭 방법을 이용해서 굉장히 타이트하게 매는데, 얘를 그래서 shoelace를 꽉 하고 조여봤어요, 이렇게. 그랬더니 팔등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좀 그래서 아프니까 풀었죠. 얘가 막 불안해. 너무 막 헐렁헐렁거려. 그래서 좀 처음에는 아, 이걸 이 신발 계속 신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신다 보니까 그 꽉 조이고 헐렁하고 그 사이에 정확한, 너무 꽉 조여지지도 않고 너무 헐렁하지도 않은 그 딱 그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걸 찾아지게 되는데, 그걸 찾아지게 되기까지는 조금 저는 이게 shoelace가 불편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 선택할 수 있으면 끈으로 이렇게 그 정석적인 방법으로 끈으로 조여주는 방법을 선호를 합니다. 인솔을 한번 볼게요.
인솔은 그냥 EVA insole이고요. Ortholite insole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물컹하거나 쿠션이 좋아 보이지 않는 인솔이에요. 그냥 적당한 그냥 인솔인데, 이런 인솔에 비해서 이제 midsole 설명을 드릴 건데, midsole이 여기 보시면 FlyteFoam이라고 나와 있죠. 네, FlyteFoam, 이제 아식스에서 나오는 FlyteFoam이라는 midsole 재질로 주로 된 것 같아요. 전장 FlyteFoam으로 된 것 같은데, 이 FlyteFoam이 제가 젤카야노 25에서 이 FlyteFoam을 경험을 해봤는데 좀 저는 굉장히 딱딱한 느낌이었어요. 부드러운 느낌을 못 받았었는데 이게 같은 midsole을 사용을 해도 신발마다 정말 느낌이 다른 게 이 트라부코 맥스에서의 FlyteFoam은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Stack height 보이시잖아요. 요새 이제 이 맥시멈화들이 굉장히 유행인데 그 유행을 따랐고 그렇게 불안정하지 않으면서 무너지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말랑거리는 쿠션을 제공을 합니다. 근데 느낌으로 치면 근데 완전히 고급스러운 물렁거림은 아니야. 완전히 막 그 제가 좋아하는 이제 나이키의 주맥스 같은 느낌의 물렁거림은 아니에요. 그리고 호카오네오네의 그 EVA랑 느낌이 그나마 비슷한데 그거보다 약간 덜 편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물렁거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은데 호카나 주맥스를 기대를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그거보다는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의 midsole이에요. 하지만 충분한 안정감과 또 이런 쿠션감을 제공하기는 합니다. 아마도 아식스사에 나온 다른 트레이닝 러닝화에 비해서는 훨씬 더 제일 많이 max cushioning일 것 같아요. 그립을 보겠습니다. 저는 이 신발에 있어서 가장 칭찬하고 싶은 건 이 outsole 그립이에요. 그러니까 outsole이 이제 아식스 그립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체에서 만든 그립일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뭐 예를 들면 미즈노사 같은 경우에는 미쉐린을 사용하고 호카오네 같은 경우에는 비브람사의 이 outsole을 사용하고, 그리고 아디다스는 이 브랜드 이름 생각 안 나네요. 아디다스도 다른 브랜드의 이 outsole을 사용하는데, 보통 이게 왜냐면 outsole이 좀 기술적으로 만들기가 쉽지가 않은가 봐요. 그래서 이제 다른 회사들의 outsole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 아식스는 자체 그립이에요. 근데 너무 훌륭합니다. 이 아식스 그립이 저는 이렇게 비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비브람사의 메가 그립보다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바위에서 쩍쩍 달라붙는 느낌을 줍니다. 아주 장거리는 제가 이걸 신고 달려보지 않았고 한 20km에서 30km 사이에 그런 거리를 달려봤고, 그리고 기억에 남는 거는 칼바위 능선, 그 좀 되게 가파른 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그 사족보행 해야 된다고 해야죠. 이 암는 구간이 많은 그런 칼바위 능선을 탔는데 그때 이 신발을 신고 갔거든요. 근데 이 접지가 어떤가 보자 하고 느껴봤는데 너무 짝짝 달라붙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 신발의 접지 굉장히 훌륭하다고 할 수 있고 비브람사의 메가그립하고 견조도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신발을 아식스에서 어떤 이 트레일 러닝화를 특별히 할인하는 기간 통해서 샀고요. 정가는 아마 한 14만원, 15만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정가로 말고 할인가 찾아보면 할인가가 좀 있거든요. 제가 또 댓글 통해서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만약에 트레일 러닝화를 구매를 하고 또 약간 max cushioning의 신발을 신고 싶으신데 뭐 호카나 살로몬사들의 이제 비싼 신발들이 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할 것 같고요. 아식스에서 나오는 지금 트레일 러닝화 중에서는 요 친구가 최고인 것 같아요. 트라부코맥스. 그러니까 구매를 하신다면 저는 추천을 드리는 친구입니다. 한번 무게를 한번 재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255 사이즈 기준으로 275g입니다. 아주 경량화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약간 도톰한 느낌의 max cushioning화입니다. 제가 이런 느낌의 도톰한 느낌의 max cushioning화를 많이 좋아해서 이런 류들은 아마 다 거의 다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하게 될 텐데, 얘는 제 점수로 드리면 앞으로 점수를 드릴 것 같은데 90점 드리고 싶고, 추천할 수 있냐면 추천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shoelace가 아니고 끈 방식으로 나온다면 더 좋을 것 같고, 끈으로 교체도 가능할 것 같은데 제가 왜 끈으로 교체를 생각을 안 했냐면, 여기 보시면 원래는 이제 정석적인 방법으로는 구멍이 하나 더 있어서 이렇게 운동화 끈을 매듭을 이제 지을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건 shoelace 방식으로 나와서 그런지 구멍이 뚫려 있지는 않죠, 이렇게. 그래서 아마 shoelace 계속 쓰긴 써야 될 것 같고, 이제 제가 적당한 그 느낌은 알았어요. 근데 제가 대회 때 이 신발을 신을 거냐고 물어보면 신지는 않아요. 대회 때는 안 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레이닝용으로 사용을 할 것 같고, 그래서 90점. 트레이닝용으로는 아주 뭐 이 가격대와 가성비 생각했을 때 이만한 신발이 없으나 대회를 이 신발을 신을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조금 이 midsole의 아쉬움, 그다음에 이 제일 아쉬운 건 이 shoelace 방식이 저랑 안 맞는 그런 부분이겠죠. 요것 때문에 아마 대회에서 사용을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훈련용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는 친구니까, 이렇게 shoelace 나와 있는 부분도 당연히 앞에 설포 안에 집어넣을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마무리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찾아보시고 이 신발이 마음에 드시면 저 충분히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다른 신발 리뷰 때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